만약 내일 지구의 종말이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우리는 이 말을 네덜란드 철학자 스피노자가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과는 달리 이 말은 독일의 카를 로츠라는 목사님이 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1944년 10월 5일 자신이 속한 고백교회의 교우들에게 쓴 편지에서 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편지의 끝부분에서 그는 그 문장의 출처가 마르틴 루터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고통받고 있는 교우들에게 루터의 권위를 빌려 권면의 메시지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메시지의 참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루터가 살던 세계에 창궐했던 흑사병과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때에도 루터는 도망가지 않고 교회를 지키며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을 돌보았다고 합니다. 루터는 성도들에게 자신의 생명을 지키되 이웃사랑을 포기하지 말라고 권면했습니다. 온 세상이 전염병으로 고통받고 있을 그때에 우리 그리스도인이 할 일은 자신의 생명을 지키면서도 타인의 삶을 걱정하며 보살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우리의 일상을 바꾸었습니다. 교회에 나올 수도 없고 성도들과의 교제를 나눌 수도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사로 섬기고 있는 우리들은 더더욱 아이들을 만날 수 없어 답답하기만 합니다. 교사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니 때로는 죄책감마저 들기도 했습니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여러분만의 사과나무를 심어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사과나무가 당장 내 삶에 유익을 줄 것 같지 않는다 해도 그 사과나무의 열매는 결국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우리는 인생이라는 원형 경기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전에는 우리는 마치 직선주로를 달려왔습니다. 직선주로에는 난관이 없습니다. 그저 앞만 보며 달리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형 경기장에는 직선주로만 있는 것은 아니죠. 직선주로가 끝나면 코너를 돌아야 할 때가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빙상 트랙을 도는 쇼트트랙에서는 코너를 도는 코너링이 아주 중요합니다. 코너를 도는 순간 원심력의 저항을 이겨내기 위해 한 손을 짚고 몸을 기울이죠. 그리고 그 순간 훈련해왔던 근력과 순발력을 사용하여 폭발적인 스피드를 냅니다. 코로나19는 우리에게 찾아온 곡선 코스입니다. 이 곡선 코스를 잘 통과할 수 있다면 우리는 남은 직선 주로를 달려 결승점에 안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19라는 코너를 잘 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는 우리가 기본기를 잘 갖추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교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소명을 기억하고 그 마음으로 아이들을 사랑하고 부서를 섬겼던 그 마음입니다. 교사의 소명을 다시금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코로나19라는 코너를 돌 수 있는 우리의 기본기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마르틴 루터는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Carpe diem, 일상의 나날을 즐거워하라. 우리의 현실 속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물로 알고 즐겨야 한다는 것이죠. 내일 지구의 종말이 찾아오더라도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말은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은 이전의 일상과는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다면, 교사로서의 부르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교사의 일상적 사명을 다시금 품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슬기로운 교사 생활이란 바로 어떤 일이 찾아오더라도 사과나무를 심는 지금 현재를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부담스러운 일이 아니라 즐겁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교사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직분의 기쁨을 발견하시고 그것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높은뜻정의교회 차세대 교육부의 교사입니다.